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합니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대한민국 쇼트트랙 대표팀이 세계를 뒤흔들던 그 순간 한국 팬들은 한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임효준. 대한민국의 첫 금메달을 안기며 영웅으로 떠올랐던 그 선수죠. 그런데 그가 이제는 임효준이 아닌 중국 이름 린샤오쥔으로 다시 올림픽 무대에 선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시간을 조금 되돌려봅니다. 평창 이후 8년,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죠. 2019년 훈련 도중 발생한 논란은 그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결국 징계, 그리고 경기력과는 상관없는 논란 속에서 그는 태극 마크를 다시 달지 못했습니다. 형사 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미 돌아가기엔 너무나 많은 문이 닫혀버렸던 상황. 그리고 그는 결국 선택합니다. 새로운 무대, 새로운 국적, 새로운 이름. 2020년 중국으로 향한 그의 결정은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그렇게 그는 임효준에서 린샤오쥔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귀화 절차를 마친 지 3년이 되지 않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나설 수 없던 그는 조용하지만 깊은 숨을 고르며 다시 도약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6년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 그 긴 기다림 끝에 다시 올림픽 출전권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번에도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중국 빙상경기연맹은 월드투어 4개 대회의 성적을 기준으로 개인전 출전 선수를 선발합니다. 개인전 금메달리스트는 자동 선발, 그 다음은 메달리스트, 그리고 파이널 A, B 진출자 순으로 우선권을 주는 방식. 문제는 남자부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없었다는 점이죠. 그래서 모든 경쟁은 2순위, 즉 메달리스트들의 싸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치열한 레이스에서 린샤오쥔은 극적으로 다시 한번 이름을 새겼습니다. 폴란드 그단스크에서 열린 월드투어 3차 대회 남자 500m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며 2순위 그룹에 포함된 겁니다. 그 한 개의 은메달이 그의 올림픽 운명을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쓰는 이 여정은 단순히 한 선수의 귀환이 아닙니다. 함께 개인전 출전을 확정한 선수들 역시 모두 각자의 사연을 가진 강자들입니다. 헝가리에서 중국으로 귀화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류샤오앙, 그리고 동메달 3개를 따낸 순룽. 모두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품고 올림픽 개인 종목 3개를 나란히 확보했습니다. 이제 린샤오쥔도 그들과 함께 다시 한번 세계 최고 무대에 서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는 돌아온 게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새 출발을 하는 것이라고. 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는 여전히 뛰어난 선수이고 그 재능은 어디에서도 빛을 잃지 않았다고. 하지만 한 가지만은 분명합니다. 논란 속에서 무너졌던 커리어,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 린샤오쥔이 올림픽으로 돌아오는 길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8년 만에 올림픽 복귀. 그가 어떤 모습으로 링크 위를 질주하게 될지, 어떤 감정을 안고 결승선을 향해 달려갈지.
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의 자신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가 가진 모든 무게, 모든 논란, 모든 시간들을 뚫고 다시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을까요? 한때 한국의 금메달리스트였던 한 선수, 이제는 중국 대표팀이 된 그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귀화 이슈가 아닙니다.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한 인간의 서사이기도 합니다. 그가 어떤 마음으로 밀라노 코르티나에 설지, 그리고 그는 또 어떤 기록을 남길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